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태성입니다. 이번에 새로운 선택 한번 부탁드립니다. 어제와 같은 행동으로, 어제와 같은 인주의 방향으로 김천을 못 바꿉니다. 그죠? 예, 임대 한번 보세요. 임대 천국이에요. 상권 살릴 수 있도록 어머니 좀 도와주세요. 네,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김천의 시 예산 일조 오천억 중에 도로, 폭포, 공원 이런 것들을 더 만들지 않는다면 이 텅 빈 가게들을 반드시 저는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신음동 시청 앞 공원에 오백오십억 정도 더 간다 합니다. 그리고 사명대사 공원에 천억이 넘게 썼습니다. 물론 공원은 이쁘죠. 김천은 삼삼이수의 도시입니다. 굳이 그렇게 공원에 많은 예산을 품지 않아도 공기 좋고 물 좋은 도시, 토양이 좋은 도시 아니겠습니까? 그런 쪽에서 예산을 지출하지 않았다면 아마 이런 가게들은 더 많은 지원금을 받고 혁신 성장하는 김천을 만들 수 있을 건데, 여러분들 삼십 년 동안 경쟁하지 않는 한 당에 몰아준 결과 김천은 이렇게 텅 빈 도시가 계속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. 돈 다 어디다 썼습니까? 김천의 예산은 경산시 김천의 인구 두 배가 넘는 경산시와 예산이 같습니다. 그러나 김천이 경산보다 잘 삽니까? 그리고 경산보다 좋은 건물이 있습니까? 경쟁력 있습니까? 김천이 경쟁력 있는 도시가 되려 그러면 예산을 잘 써야 됩니다. 우회도로 선거하는 뭐 저희를 위해서 우회도로 만들었습니까? 제가 대항면에서 어, 엄호면에 가는데 그 우회도를 타고 갔습니다. 그 십 킬로미터 가는 동안에 차 열 대 봤습니다. 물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겠죠. 그러나 수백억 들여가지고 거기에 예산 쓰느니 그 돈을 가지고 이 김천시 시내에 투자했다 그러면 김천이 이렇게 텅 빈 도시가 됐겠습니까? 이 초등학교가 텅텅 비어 있겠습니까? 저는 그게 안타깝습니다. 김천시 예산 일조 오천억을 적어도 지방아기 기본소득이라든지 출산지원금 천만 원이라든지 아이 돌봄 이십사 시 이런 곳 맞벌이를 위한 젊은 청년들 세대에게 지원을 좀 일찍 했더라면 김천은 이런 도시가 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도 임대, 여기도 임대, 여기는 비어있고 김천의 사초 대암, 김천은 큰 암에 걸려있는 상태입니다.
초저출산, 초고령화, 초저성장, 보시다시피 초고삼빈이라고 빈 사업장, 그리고 빈 가게, 그리고 이것으로 인한 서민의 빈 통장. 여러분들 어제와 같은 행동으로 내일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적어도 여러분들의 인주가 삼십 년 동안 한 당에 몰빵해 주셨다면, 한 당만 그렇게 찍어 주셨다면 이번 한 번쯤은 파란색으로 바꿔주십시오. 그래야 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예산을 시민들에게 되돌려 드릴 수 있습니다. 기회 많은 김천, 새로운 김천을 원하시고 혁신 성장하는 김천을 원한다면 기호 일 번 황태성을 반드시 선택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